Sliding hands weightlessly command. There's no reason to be shy. Crowded.
한국 사회가 이제 도덕과 윤리 안에서 성이나 어떤 욕망들이 좀 어둡게 포장돼 있잖아요. 그 어둡게 포장된 성에 대해서 가장 가깝게 우리가 폭넓게 이해해야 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가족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그 가족이 구성된 거는 성이라는 거죠. 전 욕망이라는 거. 이것으로 이제 가족이 구성되는 거죠. 한국 사회 전체가 그러한 가족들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 거죠. 가족을 통해서 우리 현대사회가 도덕과 윤리에서 많이 금기시된 요소들을 영화로 한번 질문해보고 싶은 그런 면을 이제 영화에서 많이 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선을 그으면 양면이 모두 다 이제 선이 그어지면서 결국은 다 만나는 거죠. 뫼비우스 내용을 보면은 그 안에 가족이 결국은 다 하나, 이 세 명의 가족, 더 나아가서는 외부에 있는 애인까지도 모든 건 다 하나의 구조 안에서 움직이는 하나의 어떤 뫼비우스 띠처럼 어떤 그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생명체다, 뭐 이런 의미를 좀 담게 되는 이름 같아요, 뫼비우스가. 그동안은 주연들이 없었죠. 여기는 이제 조연, 단역까지도 대사가 완전히 없는데, 대사가 없이 전달하는 것이 저한테는 쉽진 않지만, 대사가 없다는 것은 그 장면을 더 눈여겨봐야 되는 거죠. 그 스토리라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이게 장단점이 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서 이 영화의 어떤 주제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는 오히려 대사가 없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식으로 이번에는 조연에서 단역까지 대사를 전혀 이렇게 넣지 않았던 건 저한테도 새로운 모험이고 관객들한테도 어떤 굉장히 그 새로운 시험적인 영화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것처럼 우리가 아직 금기시하는 성과 욕망 또는 성기에 대한 전 질문을 하는 것이고, 그 대답은 이 영화를 보는 각자의 관객들이 아마 각자 조금씩 다르게 또는 전혀 다르게 아마 해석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것에서 관객들이 어떤 주제를 찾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 영화는 어떤 영화다에서 이제 그 검은색을 아프게 뚫고 나온 하얀 영화다라는 말이 저는 이 영화를 말할 수 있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